네, 방금 소개받은 에스케이텔레콤의 심동희라고 합니다. 그 양자 앞에서도 계속 많이 얘기를 하신 것 같은데 제가 좀 늦게 와가지고 음, 약간 중복된 내용이 있을 수 있는데요. 저희가 주로 하고 있는 내용 중심으로 말씀을 드릴 거고, 그리고 그 이제 양자 암호가 이제 암호 그 그러니까 키를 만드는 어떤 양자 암호망, 그래서 키를 만드는 방법이긴 한데, 기존에 이제 지금 앞에 말씀들을 많이 하셨지만 양자 암호망 자체에 대한 표준화를 많이 좀 진행이 돼서 실제 이 양자 암호와 기존 암호 체계를 결합하는 방법, 그리고 이제 아시다시피 이제 피큐씨라는 또 새로운 새로운 네, 다른 방법이 또 있어서 피큐씨하고 또 결합하는 방법, 그래서 뭐 하이브리드 보안이라고 많이 표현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하이, 약간 표준화된 어떤 terminology는 아직 없는 것 같지만, 그래서 큐케이디를 기존 어떤 암호 체계하고 결합하는 방법, 그리고 피큐씨가 나왔을 때 피큐씨가 또 이제 기존 암호 체계를 업그레이드하는 방법이니까 그런 방법하고 또 큐케이디를 결합하는 방법, 이런 부분들에 대한 걸 들여다보고 있어서 앞에서 이제 그런 말씀하셨던 부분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양자 암호망을 했던 내용들은 이미 많이 말씀을 드린 것 같아서 그걸 새롭게 개발하고 있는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그 일단 간략하게 이렇게 오신 분들이 이제 어떤 백그라운드를 가지고 계신지 제가 잘 몰라서 저희가 이제 했던 내용들을 일단 약간 간략하게 짚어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큐케이디하고 기존 암호 체계의 결합, 그리고 큐케이디하고 피큐씨에 대한 결합에 대한 얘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네, 그래서 저희 이제 그 양자 암호를 하는 어떤 사업자 입장에서는, 그리고 개발하는 벤더들 입장에서는 크게 두 가지 고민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왼쪽에 있는 내용이, 그러니까 그 기존에 예를 들면 저희가 뭐 엘티이 망이 있고 파이브지 망이 있는데 그 망 위에 어떤 양자 암호라는 새로운 어떤 망을 구성하게 되는 거라서, 그럼 기존 망하고 양자 암호망을 결합했을 경우에 이제 어떤 이슈가 생기는지에 대한 부분들, 어떻게 잘 결합을 할 것인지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고민이 있고요. 현재로서는 이제 기존 암호망, 그러니까 기존 망에 양자 암호망이 어, 물리적으로 결합을 하는 그 형태, 약간 이제 오버레이 형태로 되어 있는 형태고, 이게 계속 이렇게 갈 건지 아니면 화학적 결합이 필요한지에 대한 부분들은 고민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버레이로 돼 있고, 그래서 인터페이스를 만들고 그 인터페이스에서 어떤 정보가 왔다 갔다 하고 하는 부분들이고, 이제 양자 암호망이 잘 아시겠지만 기존 망의 어떤 키를 공급하는 어떤 새로운 망이라고 한다면 이게 계속 진화를 할 경우에 그리고 앞에서도 말씀하셨지만 뭐 양자 인터넷이나 이렇게 어, entanglement 기반으로 이제 정보 자체가 양자 정보 자체가 전달되는 형태로 갈 경우에는 이대로 갈 것인지 어떤 화학적 결합이 필요한지에 대한 부분들이 필요하고, 그리고 저희 입장에서는 이게 망 장비이기 때문에 망을 관리하는 부분들에 대한 표준이 필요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오른쪽 얘기는 이제 말씀드린 대로 이게 암호와 관련된 거여서 기존 암호 체계하고 어떻게 결합할 건지에 대한 부분들이 크게 두 가지 이슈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희가 개발한 내역을 말씀을 드리면, 이제 그 양자 암호 자체를 개발한 건 이천십일 년부터인 걸로 알고 있고요. 제가 그때는 있지는 않았고 별도 랩이 있어서 그 랩에서 이제 개발을 하셔가지고 어, 큐케이디라는 그러니까 quantum key distribution 양자 암호 기술 자체 뭐 모듈부터 시작해서 개발을 하신 걸로 알고 있고, 십육 년에 이제 엘티이 backhaul에 실제로 적용을 최초로 한 어, 내용입니다. 그래서 상용화 망에 적용을 한 거고요. 그때는 그 지금 자, 뭐 얘기를 들으셨겠지만 그 거리 제한이 있어가지고 큐케이디라는 기술이 뭐 백 킬로미터, 백이십 킬로미터, 뭐 약간 프로토콜에 따라 다르지만 좀 더 길게도 갈 수 있지만, 그래서 길이가, 그러니까 거리가 굉장히 먼 경우에는 중간에 trusted node라 해서 릴레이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 경우는 거리가 짧아서 비교적 오십 킬로미터, 세종하고 대전 사이에 backhaul로 큐케이디 망을 최초로 적용한 사례입니다. 그리고 이제 엘티이라 파이브지로 넘어오면서 실제로 이제 상용화 망에 적용을 해보고 있고요. 그래서 아직까지 완전히 그러니까 뭐 coverage를 갖고 있는 건 아닌데, 서울에 성수센터가 있고, 그리고 저희가 대전에 둔산이 있고, 태평은 대구에 있는 어, 지명일입니다. 그래서 그 중간에 오른쪽에 그림이 있지만 성수하고 둔산, 태평은 이제 코어 센터라고 보시면 되고, 거리가 성수하고 둔산 사이가 이백이십일 킬로미터, 그리고 둔산하고 태평 사이가 백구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럼 중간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큐케이디라는 기술 자체가 프로토콜이 아직까지는 이제 저 거리를 다 커버할 수 있는 프로토콜이 있기는 한데, 저희 이제 사업자 입장에서는 보수적으로 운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중간에 이제 trusted repeater라고 저희는 이름을 적-, 그러니까 업계에서는 trusted node라고도 불리고요. 그리고 중간에 세 개의 노드가 이렇게 분당, 안성, 청주 이렇게 세 개의 trusted node가 있고, 그리고 둔산하고 태평 사이에도, 어, 영동 그리고 김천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총 합하면 삼백 킬로미터가 좀 넘죠. 그래서 그렇게 그 집단 backbone 망 자체를 그 전체, 전체 트래픽을 큐케이디 키로 암호화하는 형태로 개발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그럼 이제 저희 거만 했느냐 하면 아까도 뭐 오프라인으로 많은 질문을 받았는데, 그러니까 이게 저희 망 자체를 보호하는 것뿐만 아니라 어, 저희도 이제 이 기술에 대한 투자를 하고 그래서 그 투자 비용을 이제 뽑아내야 되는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제 많은 어떤 다른 비즈니스 케이스를 develop 해보고 있는 중이고요. 이 케이스는 비교적 최근에 뉴딜, 그러니까 Korean Convergence Network라고 해서 국가 융합망에 이제 큐케이디를 적용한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투자한 이제 아이디큐 장비를 써서 그러니까 팔백 킬로미터라고 하는 건 이제 큐케이디 길이를 말하는 거고, 유선망 길이는 이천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케이 브로드밴드의 유선망을 그 사십팔 개 정도 되는 국가기관들을 연결이 일단 유선망이 되어 있는 거고, 그 위에 큐케이디 키를 공급하는 큐케이디 망을 overlay를 해서 이제 큐케이디 길이는 한 팔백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그렇게 해서 저기 뭐 이렇게 색깔별로 구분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유선망이 있고, 그리고 키를 공급하는 이제 그 큐케이디 그 key management를 하는 어떤 지점이 있고, 그렇게 릴레이를 해서 어, 유선망하고 큐케이디가 overlay 되는 형태로 그렇게 약간 팔자 형태로 일단 구성이 되어 있는 형태고요. 그렇게 해서 국가 융합망에 적용을 한 케이스입니다. 이 외에도 이제 비투비 케이스로 뭐 은행이랄지 뭐 군사랄지 뭐 의료 분야랄지 뭐 뉴딜 과제에서도 많은 과제를 했었고, 그런 비투비 케이스로 뭔가 많은 어, 비즈니스 케이스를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아마 그 중국에서 얘기하는 이제 큐케이디 망 길이가 뭐 더 긴 걸로 얘기를 하고 있고, 중국에서는 위성으로도 하고 있어가지고 길이는 아마 보고된 바로는 더 긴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 이제 중국은 이제 실제로 뭐 가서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laughs> 중국 외에서, 중국 외에는 아마 제가 알기로는 현존하는 큐케이디 망 길이로는 가장 긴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이 얘기는 조금 복잡해 보이실 수는 있는데, 그 저희가 이제 그 뭐 아이티유 표준도 있고 엣지 표준도 있고 이제 표준화 기구는 되게 많이 있어서 그 실제로 큐케이디, 그러니까 양자 암호망 자체를 표준화하고 있는 기구를 아마 최초로 이제 시작한 게 엣지인데요. 그쪽에서 그 앞에 말씀드린 대로 이제 큐케이디 망 자체도 하나의 망이기 때문에 음, 저희 입장에서는 사업자 입장에서 망 component를 관리하는 어떤 그런 표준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큐케이디 망을 이제 하나의 망 요소로 봤을 때, 아, 이걸 에스디엔이라고 해서 이제 Software Defined Network라는 컨셉을 적용할 경우에 그 오른쪽에 있는 게 이제 큐케이디 망을 이제 따로 떼서 논리적으로 그려본 거고, 아, 왼쪽이요? 오른쪽에 노란색으로 표시된 그 내용이 오티엔이 Optical Transport Network라고 해서 기존의 어떤 physical한 optical network입니다. 그러면 둘 사이에 이제 그 실제로 오티엔에서 큐케이디 키를 받아서 이제 그 어, encryption을 하고 decryption을 하게 될 텐데, 그러면 뭐 address matching을 해야 되고 노드 간 어떻게 연결해야 되고 이런 이슈가 생겨서 이제 오티엔을 관리하는 에스디엔이 저희가 따로 있고요. 그럼 큐케이디 망을 관리하는 또 에스디엔을 만약에 갖다 얹었을 경우에 둘 사이 연동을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서 중간에 저 위에 이제 에스디엔 orchestrator라는 component를 하나 두고, 그럼 기존의 오른쪽에 그 오티엔하고 에스디엔 orchestrator 사이에는 원래 인터페이스가 있었을 거고요. 원래 관리하는 표준이. 그러면 왼쪽에 빨갛게 표시된 orchestrator 인터페이스를 새로 만들어야 돼서 엣지 쪽에서 그 이게 에스디엔 하는 컨셉에서 보면 뭐 southbound, northbound라고 하는데 그 orchestrator하고 큐케이디 망 사이의 인터페이스, 그 northbound 쪽 인터페이스를 새로 만든 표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고민이라고 아까 말씀, 크게 이슈 두 개라고 말씀드렸던 이제 망 자체를 관리하는 표준 쪽에 대한 이슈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한 개 지금까지는 주로 아직 그 상용화해서 쓸 수 있는 어떤 큐케이디 망을 큐케이디 장비를 만드는 회사가 크게 많지가 않아요, 아직까지는. 그래서 실험적으로 많이 하고는 계시지만 저희처럼 사업자 입장에서 이게 그 보수적으로 운영을 해야 되고 되게 reliability가 있는 장비를 만드는 회사가 아직 많지는 않아서 주로 저희는 이제 아이티큐 장비를 많이 썼는데, 만약에 이제 사업자들은 보통 뭐 한 세 개 정도 장비 회사를 쓰거든요. 그러면 만약에 하나의 장비 회사가 아니라 여러 장비 회사를 쓰면 어떻게 될 거냐. 그러면 이제 그 오른쪽, 오른쪽 그림에 보시면 사이트 A가 있고 사이트 C가 있습니다. 그럼 사이트 A가 이제 vendor 원이라고 돼 있고 사이트 C가 vendor 투라고 돼 있죠. 그러면 이 둘 사이에 만약에 뭐 어디까지는 대전까지는 뭐 아이티큐 장비를 쓰고 대전 밑으로는 만약에 뭐 다른 장비를 쓴다, 뭐 C 회사 장비를 쓴다고 쓰면 둘 사이에 연동을 해야 될 필요가 생기잖아요. 그래서 아이티유에서도 이런 표준을 만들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엣지 쪽에서 만들고 있는 표준 중에 그럼 둘 사이 연동을 어떻게 할 거냐? 그러면 키를 릴레이 해야 되는데 키를 어떻게 릴레이 할 거냐? 그러면 기존에 이제 그 원래 큐케이디 키를 아까 말씀드린 오티엔 망에서 받았을 때 인터페이스를 공일사 표준이라는 게 있었는데 걔를 좀 재활용해가지고 할 방법은 없을까 해서 들여다보고 있는 표준이고요. 표준은 이제 공이공 표준이고, 그렇게 이제 표준이 점점 어 이렇게 진화를 해서 장비 간 연동에 대한 표준도 같이 개발 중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앞에서 말씀드린 내용이 좀 더 연장이 돼서, 그럼 아까는 이제 그 optical 네트워크하고 큐케이디 망 사이의 연동에 대한 거였는데 얘는 이제 큐케이디 망 자체가 하나 더 들어오게 된 거잖아요. 그럼 큐케이디 망에 또 다른 장비가 또 들어왔을 경우에 그럼 또 에스디엔을 만약에 적용할 경우에 또 인터페이스가 새로 생길게 될 거고, 그거에 대한 표준을 어떻게 만들지 그런 표준을 올해 초에 표준화 과제를 만들어 가지고 지금 표준화를 진행 중이고, 어, 요 표준도 이제 계속 개발을 해서 그 여러 장비 회사가 지금은 요 그림에는 두 개 장비가 들어가 있는 거고 여러 장비가 한 세 개, 뭐 이렇게 네 개 들어갔을 경우에도 관리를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표준을 계속 개발할 예정입니다.
네, 그렇게 해서 조금 기술적인 내용이었는데요. 그 쉽게 말씀드려서 QKD 장비가 그 기존 망하고 결합하는 어떤 그런 과정들에 대한 얘기였고, 시간이 좀 얼마나 남았나요? 많이 썼죠, 제가? 아, 네네. 알겠습니다. 아직 있군요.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QKD 키하고 기존 이제 암호 체계와 결합하는 하이브리드에 대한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장표는 어, 최근에 이제 피큐씨라고 post quantum cryptography라고 해가지고 또 이제 큐케이디는 하드웨어 기반으로 키를 만들어서 제공하는 방법이면 수학적인 어떤 알고리즘 기반으로 업그레이드를 하는 것, 뭐 패러다임이라고 해야 될지 방법이라고 해야 될지 그런 게 NIST 쪽에서 많이 개발이 돼서 아마 올해 십일월 며칠까지 일단 알고리즘 네 개에 대한 거에 대한 코멘트를 받고 있고 내년부터는 쓰게 한다고 일단 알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 장표의 얘기는 뭐냐면 그게 알고리즘이 개발이 돼서 끝나는 게 아니라 알고리즘이 개발이 되면 또 그게 저희가 쓰는 프로토콜에 적용이 돼야 되고 그리고 저희가 저희처럼 사업자나 뭐 인터넷 그 망에 또 적용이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예전에 그러니까 뭐 DES, 뭐 쓰리디에스 그 알고리즘에서 에이이에스로 업그레이드가 될 때 이천일 년부터 시작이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예전 장비 중에 뭐 DES 장, 뭐 알고리즘을 쓰고 있는 장비가 아직까지 남아 있는 경우가 있고 해서 지금 이십 년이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migration이 진행 중입니다. 그러니까 메이저한 장비는 당연히 이제 에이이에스로 됐을 거고요. 그리고 샤원에서 뭐 그 signature도 샤투, 쓰리, 그러니까 이 해시도 그러니까 뭐 이십 년 넘게 계속 지나가, 그러니까 migration이 진행 중이고 이씨씨는 이제 mandatory는 아니었지만 비교적 쉽기는 하나 이것도 업그레이드 하는데 여전히 이제 시간이 걸리고 있어서 이제 이 장표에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러니까 암호 체계 자체를 업그레이드 하는 게 그냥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해야지 해서 전 세계가 한꺼번에 딱 이렇게 업그레이드 되는 게 아니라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린다는 거죠. 그리고 그 디이에스에서 뭐 AES 이렇게 나온 것도 디이에스에 대한 알고리즘에 대한 어떤 뭐 defect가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어떤 뭔가 그 잘못된 부분이 발견됐기 때문에 업그레이드를 하게 된 걸 거잖아요. 그래서 이 어떤 수학적 알고리즘 기반, 그러니까 mathematical foundation으로 그 어떤 암호 체계를 만드는 체계는 기존은 그렇게 됐고 저희가 다 쓰고 있긴 하지만 항상 어떤 이 업그레이드에 대한 이슈, 그리고 또 새로운 알고리즘이 나왔을 경우에 또 그리고 어, 새로운 어택이 나왔을 경우에 또 그 그런 알고리즘을 또 깨기 위한 또 알고리즘이 또 개발될 항상 요소가 있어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이슈를 간과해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온 거고요. 그래서 PQC 말씀을 드렸지만 미국의 니스트라는 데서 개발을 지금 했고 그리고 네 개가 key management, 그러니까 key encapsulation 알고리즘으로 하나, 그리고 시그니처가 세 개 이렇게 알고 있는데 그리고 그 알고리즘들을 또 더 이제 어 뭐 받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후보군을. 그래서 그 알고리즘이 PQC 표준화를 했다고 해서 이제 많이들 알고 계신 부분들은 이제 알고리즘에 대한 부분들이고, PQC enabled protocol이라고 해서 저희가 이제 뭐 티엘에스니 뭐 아이케이니 뭐 이런 저희가 인터넷에 쓰는 그런 프로토콜에 그 알고리즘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PQC 알고리즘은 또 비교적 기존에 쓰던 알고리즘에서 키 사이즈가 크고, 그래서 이제 저희 같은 사업자들이 쓸 때 이게 퍼포먼스 이슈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면 기존 장비를 또 이제 약간 오해가 피큐씨는 하드웨어를 전혀 뭐 쓰지 않는다, 뭐 소프트웨어 기반으로 한다고 하시지만 사실 또 하드웨어가 업그레이드 돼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물론 QKD 장비보다는 저렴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그리고 이제 피큐씨를 support하는 PKI 구조, 뭐 CA 구조, 에이치에스엠 프로세스, 그리고 회사 내부의 뭐 이런 부분들도 다 업그레이드가 돼야 되기 때문에 지금 사실 알고리즘 부분들을 하고 있는 거고, 프로토콜과 시스템 부분까지 가기 위해서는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거죠. 그래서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이십 년이 걸릴지 삼십 년이 걸릴지 알 수 없고, 그리고 그런 부분들에 대한 이슈가 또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게 또 알고리즘 기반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quantum 컴퓨터가 사실 상용화 돼야지 이제 이게 쓸모가 있을 텐데 그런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이제 개발을 하고 있는 거지만, 그러니까 quantum 컴퓨터로 예를 들면 컴퓨터 컴퓨터에서 할 수 있는 알고리즘으로 그 지금 저희 암호 체계에 위협이 되는 알고리즘이 크게 두 가지로 알려져 있는데, 그게 지금 많은 사람들이, 많은 회사들이 아직 가지고 있지는 않은 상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저희 지금 쓰는 스마트폰처럼, 그러니까 많은 회사들이 뭐 quantum 컴퓨터를 많이 쓰게 되면, 그러니까 너도 나도 다 그거를 어떤 지금 저희가 컴퓨터 쓰듯이 플레이할 수 있는, 가지고 놀 수 있는 어떤 그런 환경이 언젠가 된다면 또 무슨 알고리즘이 또 개발될지 모르죠. 그럼 지금은 안전하다고 알려진 알고리즘이 또 깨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수학적 기반으로 하는 어떤 그런 알고리즘들은 항상 그런 리스크가 있어서 이제 뭐 지금 오늘 그런 말씀을 드릴 건 아니지만, 이제 큐케이디는 저희 입장에서는 되게 데이터 lifespan이 긴, 뭐 오십 년 이상이 되는 그런 데이터를 protection 하는 데는 필수적이다. 대신에 이제 큐케이, 피큐씨는 어차피 지금 어 저희 뭐 엘티이 파이브지 망에서도 피큐씨는 아니지만 암호 체계가 있고 피큐씨를 업그레이드 물론 해야 되겠지만, 그런 부분들은 또 이제 항상 그런 리스크가 있어서 데이터 span이 그렇게 길진 않지만 뭐 세션 기반이랄지 데이터 lifespan이 좀 짧은 부분들은 또 해야 되고, 그래서 이게 어떤 경쟁 기술이나 혹은 뭔가 이렇게 시장을 서로 이렇게 잡아먹는 약간 그렇게 인식이 돼 있는 부분들이 있지만, 저희가 볼 때는 약간 use case가 다른 것 같아요. 적용되는 분야가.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좀 어, 뭐 제 말이 절대적으로 맞다는 건 아니지만 그런 부분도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게 피큐씨하고 classical 뭐 기존의 하이브리드라고 해서 그러니까 뭐 이제 기, 지금 이게 나라마다 좀 틀린데요. 제가 알기로 미국, 영국, 캐나다는 이 기존의 암호 체계가 있고 또 피큐씨 암호 체계가 이렇게 있으면 이제 두 개를 하이브리드 하는, 그러니까 이제 피큐씨가 아직까지 뭐 안정화돼 있진 않으니까 하이브리드 하는 거를 그렇게 recommend 하진 않습니다. 근데 어떤 특정 나라들은 또 이게 하이브리드로 하는 어떤 방법들을 recommend 하는 나라들이 또 있거든요. 이게 또 국가들마다 조금 약간 정책이 틀리고, 그래서 이 기존의 암호 체계에 그 피큐씨를 또 결합해가지고 두 개를 같이 쓰는, 알고리즘을 같이 쓰는 그런 하이브리드 메커니즘들이 또 개발이 되고 있고, 어, 그런 뭐 프로토콜이나 이런 부분들이 인터넷 프로토콜 만드는 아이이티에프에서 개발이 또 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어, 이제 information일 것 같아서 갖고 왔고요. 그리고 그 부분은 이제 피큐씨하고 기존의 암호 체계에 대한 결합이라면 이제 큐케이디를 그러면 이 기존 인터넷 프로토콜에 쓸 수는 없냐. 그래서 이건 이제 저희가 투자한 아이디큐 쪽에서 이제 뭐 이런 장비들을 다 만들고 있다, 가지고 있다, 뭐 이런 장표를 이렇게 만든 장표를 가지고 온 내용인데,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엘티이나 파이브지 망의 큐케이디를 썼던 거는 제일 밑에 layer one physical이라고 해서 오티엔, 그러니까 optical transport 망에 그냥 전체 트래픽을 다 큐케이디로 암호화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뭐 어떤 특정 트래픽을 뭐 구분하는지 이런 건 안 되고 그냥 망 자체, backbone, backhaul 자체를 전체 그냥 암호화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 그건 돼 있고, 그러면 이제 layer를 구분해서 아시다시피 뭐 오에스아이 세븐 layer, 뭐 티씨피 아이피를 해가지고 또, 또 다 오 계층 이렇게 또 계층을 구분하는 그런 쪽에서 보면 layer가 여러 개가 있는데 그 layer를 구분했을 경우에 큐케이디를 키를 갖다 쓸 방법이 없느냐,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것도 고민을 하고 있고, 그래서 뭐 아이피섹에 큐케이디를 넣는 것, 뭐 티엘에스에 큐케이디를 넣는 것 이미 다 개발이 돼 있고, 그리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표준화가 좀 미비한 부분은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그래서 예를 들면 아이피섹에다가 큐케이디 키를 넣으면 예를 들면 이제 지금은 전체 만약 physical을 그러니까 암호화를 하면 트래픽을 구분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아이피섹에 많이 구분을 하면 아이피가 다른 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 이 트래픽은 value added service라고 해서 뭔가 이렇게 암호 키를 양자 암호를 적용을 하니까 뭐 예를 들면 돈을 좀 더 받는다든지 그렇게 해서 뭐 브이피엔에 갖다 쓴다든지 해서 뭔가 이렇게 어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만드는 것들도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까지는 큐케이디랑 피큐씨를 기존 암호 체계하고 결합하는 방법들에 대한 좀 약간 너무 예, 피상적이긴 한데요. 시간이 많이 없어가지고. 네, 그래서 그 이제 에스지 십칠이라고 아이티유티 내에도 보안을 다루는 어떤 그 그룹이 있는 study group이 있는데, 거기서도 이제 그 hybrid approach에 대한 어떤 그 연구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십칠 내 엑스디, 엑스 일칠일사라고 해서 키를 결합하는 방법, 그리고 이제 엣지 쪽에서도 이 키를 결합하는 방법에 대한 표준이 또 있고요. 아이이티에프 쪽에서도 알에프씨 팔칠팔사라고 해서 피큐씨를 위해서 이제 pre-shared key를 결합하는 방법. 그래서 피큐씨에 들어가기, 피큐씨를 위한 거긴 한데 여기서 이제 그 pre-shared secret을 쓸 때 뭐 QKD 키를 갖다 쓴다든지 이런 부분들. 그래서 많은 표준들이 또 실제로 존재하고 이런 부분을 어떻게 갖다 쓸지에 대한 부분들을 계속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엑스 닷 일칠일사에 이제 키를 결합하는 방법이고요. QKD 키 말고 다른 key exchange 방법이 있을 경우에 두 개를 combine 했을 경우, combine 해서 이제 cryptography application, 뭐 예를 들면 아까 말씀드린 OTN 같은 user network에 쓸 수 있는 방법들, 그런 부분들도 일단 많이 개발이 돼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이제 첫 번째가 이제 큐케이디에 대한 내용, 그리고 큐케이디가 망으로 이제 확장이 돼서 기존 망하고 연결하는 부분, 그런 대한, 그러니까 이제 어떤 망에 대한 표준 관점이었다면, 두 번째가 암호 체계, 그러니까 피큐씨하고 큐케이디를 이제 기존 암호 체계하고 결합하는 방법들, 이게 다는 아니고요. 굉장히 많이 있는데 이제 오늘 대표적인 것만 일단 갖고 왔고요. 세 번째는 큐케이디하고 피큐씨를 결합하는 방법에 대한 얘기입니다. 음, 이건 이제 큐이디씨라고 미국에 있는
발표 중에 죄송합니다만 이제 마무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금방 십 초 안에 끝내겠습니다. 이제 하이브리드로 큐케이디하고 피큐씨가 이제 다 두 기술이 존재하는데 QKD 키는 일단까지 아직까지 이제 무선에 적용하기에는 조금 어렵고요. 물론 위성, 유선, 그러니까 위성이나 아니면 무선으로 하는 경우가 있긴 한데 아직 상용화, 이제 저희가 위성을 쓰지 않은 이상은, 그리고 여전히 비싸기도 하고 그래서 큐케이디하고 피큐씨를 어떻게 결합할 건지에 대한 논의를 많이 또 해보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그런 사례이고요. 요거는 이제 굉장히 그 high level이고 아직까지 논의가 굉장히 많이 필요한 부분인데, 파이브지 망에서 예를 들면 파이브지 망이 피큐씨로 업그레이드 될 경우에 피큐씨를 또 쓰면서 큐케이디를 쓰는 방법에 대한 논의를 저희가 내부적으로 해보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example이 이게 절대적으로 이래야 된다는 건 아니고 이런 부분들도 같이 들여다보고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두 개의 어떤 기술의 하이브리드 어, 방법에 대한 것들도 들여다보고 있어가지고 일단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렇게 세 개를 말씀드렸고요. 시간이 조금 넘었네요. 네, 고맙습니다.
네, 발표 감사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